잘 펴서 이렇게 물 안에서 잘 돌아갈 수 있게, 물 밖으로 나오면 안 되거든요. 물 안에서 돌아야만 염색이 골고루 되는데, 물 안에서 충분히 원단이 안에서 놀면서, 어, 염제와의 접촉면, 염액과의 접촉면을 골고루 해줄 수 있게 물 안에서 손놀림을 해주는 거죠. 들어갈 때부터 잘 펴서 꼬이지 않게, 꼬이면 이게 무늬가 잡히거든요. 그렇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. 한 십 분 후에 이거를 끄집어내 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끄집어낸 후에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일 차적으로 이렇게 짜요. 이렇게 너무 진한 것은 이 안에 액으로 다 빠져나갈 수 있게 해주고, 조금 연한 쪽통이 있거든요. 연한 쪽통에는 위에 거의 대부분이 알칼리가 있어요. 그래서 알칼리 용에서 한 번 더 이렇게 겉에 묻어있는 쪽을 저는 살짝 뗍니다. 왜냐면 공간에 많이 떨어지는 게 아깝기도 하고, 음, 좀 겉에 덩어리로 묻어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 액체들이, 어, 쪽 염액이 좀 일 차적으로 한번 씻겨 나가는 분 느낌으로 연한 쪽통에서 빼줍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잘 눌러주고요. 이렇게 해서 쪽만 쓰는 탈수기에 넣습니다. 왜냐하면 제가 이 층에다가 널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게 산소하고 이렇게 돌면서도 결합을 하거든요. 음, 짜자잔!